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이 권 유닛 사 심경 분위기 문제에서 practice 삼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자, that evening 바로 묶어줄게요. 그날 밤에, 저녁이죠. 이것도 적을까 보네. 저, 아유, 또 마이크 건드렸어. 자, three families가 주어 combined 시켰어요.
주어, 동사,
한번 합쳤다. combine dot com <laughs> 합치다. 자, 뭘 합치면 their foods를 합쳤어요. 그래서 목적어.
목적어,
음식을 자, 뭐를 위해서 for 에이, 이쁘게 여기다가 자, for a last supper 까지 together 다시 묶어요. 이렇게. 자, for last supper 마지막 supper는 저녁 식사를 위해 함께 합쳤어요.
주어,
자, 세라는 자, had been 대과거죠. 그래서 대과거로 과거 완료 형태로 써야 된다. had been 요 자리가 우리 과거 완료 형태로 대과거예요.
과거 완료,
자, 그 다음 be able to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되겠죠. 여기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자, whip up이 동사 하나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whip up은 뭐냐, mix 정도로 잡아요. 섞다, 섞고 있었어요. 자, 초콜릿 디저트를 자, 어떤 치냐면 with layers, 겹겹이 층을 가진이죠. 층을 가졌는데 of whipped cream이에요. 어, whipped는 또 계속 나오네. 자, whipped가 여기서 또 과거분사로 뒤에 나오는 크림. 아, 뒤에 크림 수식했는데 whipped가 과거분사 처리부터 할까요?
과거분사, 수동,
그래서 수동이죠. 거품이 내진 뜻이죠. 거품이 내진 크림으로. 그래서 whipped라는 표현이 두 번 나오는데 아까 여기서 보면은 had been to whip up. 그래서 whip up의 대과거는 이 이야기가 시작하기 전부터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과거 중에 대과거에 어, 이전 과거를 써줬고요. 그래서 had pp. 자, 섞어왔어요. 초콜릿 디저트를 층층이 내고 있단 말이에요. 초콜릿 크림으로. 그리고 whipped cream은 거품이 내져 있는 크림, 휘핑 크림이에요. 자, 그 다음 얘가 일 번이고, 자, 무스는 무스예요. 초콜릿 무스. 브라우니도 브라우니고요. 다른 delight를 여기서 의역해야 되는데, 원래 delight는 기쁨이라 뜻이죠. 그러면 기쁜 디저트 정도로 잡아주시면 돼요. 잡아주시고, 디저트가 이, 저, 디저, 디저트. 잡아주시고, 앞에 나오는 that이 또 앞에 나오는 자, delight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주격,
자, that had 또 동사로 썼고요.
동사,
자, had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저 had 목적어로 썼네. 좀 이상하게 썼어요, 여기.
목적어,
죽여야 되겠다, 여기. 사역동사죠.
사역동사,
허락하게 했어요. 사역동사니까 여기.
모든 사람들이 자, feel satisfied 하도록. 그래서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목적격 보어부터 표시하고요.
목적격 보어.
자, 이 자리에 동사 원형 들어갔고요.
동사 원형.
자, 그래서 feel은 여기서 사실상 동사가 그냥 동사가 아니고요. 얘도 무슨 동사냐면은 뒤에 또 다시 형용사 형태로 satisfied 되어진, 그래서 eid까지.
지각 동사.
그래서 과거분사 형태,
과거분사.
수동의 형태입니다.
수동.
자, 와, 되게 많이 꼬아놨다, 맞죠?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자, 다른 기쁜 디저트인데 이 디저트들이 주격 관계대명사 허락했어요. 그래서 대과거 안 썼어요. 모든 사람들이 자, 느껴지도록 두 개 관계 비교는 자기들이 느끼다의 능동. 근데 능동인데 이 상태가 수동. 만족되어지게 느끼도록. 와, <laughs> 더럽게 꼬아놨다, 맞죠? 매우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자, 슉, 여기까지 주의해 주세요. 자, with, 더 중요한 거 나왔네요, 여기. 자, with는 전치사지만, 아, 부대 상황이에요. 그래서는 사실상 해석이 무슨 무모한 채로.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로 해서 remains가 목적어로 잡아주시고요.
목적어.
음, 남은 음식이. 이거는 문맥상으로 음식으로 잡아주면 돼요. 자, of supper까지 묶어주면 되겠죠. 아, 이렇게 요걸로 묶기 싫어요. 아휴, 망했다. 남은 음식 잡아주시고 다시 of는 소괄호로. 자, of 이렇게. 아, 진짜 오늘 왜 이래 이거. 어, 정교한 그게 안 되네. 그러면 아까 내가 supper는 저녁 식사했죠. 저녁 식사에 남은 음식들이 목적어. 자, returned 되어진 채로가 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목적격 보어인데 또 수동으로 썼죠.
목적격 보어. 수동.
예. 아이고, 그거부터 표시했네. 과거분사.
과거분사.
망했다. 과거사가 아니고 과거분사라고 됐다.
과거분사.
과거분사 여기 이 자리. 그러면 앞에 나오는 보시면은 이 남은 음식은 되돌려지는 수동의 뜻이죠. 과거분사 이 자리 중요해요. 자, to는 다시 전치사로 쓴 거예요. 어디로 되돌려지다. 전치사.
전치사.
자, to the cooler. 쿨러란 말은 여기서는 아, 냉동 박스, 아이스 박스나 혹은 냉장고도 돼요. 여기서는 쿨러가 아이스 박스에. 자, 그 다음 the dishes 또 목적어네요. 여기서. 와. 그래서 다시 목적어가 여기서 일 번으로 썼고요. 여기서 또 dishes가 또 다시 목적어로 두 번째 목적어로 들어가는데 그것도 뭐지 되어진 채로로 쓸 것 같아요. 얘가.
목적어.
자, cleaned 맞죠? 자, ed 부분 요 부분에 목적격 보어. 아, 청소되어진 채로.
목적격 보어.
그래서 어려우니까 그래서 슉 copy and paste에다가 여기다가 슉 아까 넣다가 삽질해갖고 겁성돼갖고 이렇게 쓰고 어, 청소 이것도 보세요. 이 접시들은 청소되어지는 cleaned 되어지니까 수동 과거분사. 청소된 채로. 와씨 망했다. Put away 또 나왔어 이거. 와, 어, 여기도 똑같이 어, 당황하지 말고 슉. 자, put away는 치우다 뜻이죠.
치워진 채로 이까지 with가 다 묶였어요. 그래서 with를 여기서부터 다시 묶어서, 어, 이거 왜 이래 이거. 다시 깔끔하게 다 치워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다시 됐다. 자, with 요까지 채워진 채로 다 묶었어요. 자, 실제 주어는 다시 어른들은 앉았어요.
주어, 동사,
자, 또 분사 썼어. 아, 이 문법 진짜 귀찮게 되게 많이 써놨어. 맞죠? 현재 분사하기.
현재 분사, 능동,
자, sip은 하면 조금씩 마시다 라는 뜻의 sipping 하면서 자, 커피를 자, around 또 주의죠. around blazing campfire까지. 자, 하면은 blazing도 분사인데 아, 이런 것까지 다 표기해야 되나? 그래서 blazing은
현재 분사, 능동, 이.
자, 그래서 얘는 빼고 자, 그래서 blazing은 불타는 뜻이에요. 자, 불타는 캠프파이어는 캠프파이어니까 그대로 안 쓸게요. 캠프파이어의 주위에 둘러서 앉아갖고 sipping 하면서 커피를 <laughs> 홀짝홀짝 마시면서 자, while Emily shared his adventure 하면 while은 여기서는 접속사겠죠.
접속사,
어, 너무 밑으로 갔다. 자, 다시.
접속사,
자, 하면 뭐뭐하는 동안이에요. 자, 에밀리가 자, 그래서 during이 이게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구가 나오는데 뒤에 보면 에밀리가 주어 나왔고요.
주어, 동사,
share하는 동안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접속사가 들어가야 돼요. 자, 뭐를 share하냐면 his adventure, 에밀리네, 에밀리가 아니고.
목적어,
자, 모험을 공유할 하는 동안 모험인데 of 자, breaking up 하는, 자, break up은 우리가 파혼하다 뜻, 뭐 여자 남자 깨지다 뜻으로 굉장히 잘 쓰여지지만 여기서는 뭐냐면 해산시키다. 해산시키다고 기억하면 돼요. 자, endangered 과거분사죠. 여기서도 animal smuggling ring에서는 다 합쳐갖고 밀매하는 쓰 ring은 그래서 구역이라는 뜻인데 조직이라고 잡으면 돼요. 그래서 그룹. 자, 그러면 그룹을 와해시키는 이야기를, 얘 무슨 에프비아이인가 봐요. 맞죠? 에밀이. 자, 아니면 뭐 야생동물 보호 단속 요원이든가. 자, 그가 공유했는데 모험을 자, 해산시킨 것을 자, endangered animal도 쓸까요? 멸종 위기에 있는 동물 밀매 조직을 와해시킨 이야기를. 자, he는 에밀이죠.
주어, 동사,
에밀은 자, was a skilled storyteller 전체 묶어갖고 얘가 또 다시 보어.
보어, 동격,
얘는 왜 이래? 이거 보어 동격 쓸 때 가끔씩 이런 사태가 발생하더라고요.
보어, 동격,
자, skilled가 또 다시 과거분사예요, 이 자리가. 자, 뒤에 나오는 스토리텔러 수식해놓은 과거분사. 그래서 쓰자.
과거분사, 이.
예, 망했다. 다시 수동.
수동,
자, 그러면 아주 솜씨가 좋은 skilled, 여기서는 스토리텔러. 어, 우리나라 말로 그대로 하면 이야기꾼이고, 자, his vocation 도 누구냐면 아까 에밀이에요.
주어,
맞죠? he 여기서도 표시해 놓을게요. 안 헷갈리게.
자, 그래서 에밀이 얘였고요. 또 에밀이 또 나오죠. 에밀이 별로 중요 인물은 아닌데, 맞죠? 자, his vocation은 직업이란 뜻이에요. 그 직업은 그래서 줄이 왜 꺼져 있냐면은 얘가 구체적으로 한 일을 써라 하면 아까 요거죠. Endangered animal 밀매 조직을 소탕했다 이거죠. 자, 그 다음 제공했어요.
동사,
Offered. 에밀의 직업이 제공했는데, 자, deep resource를 전체가 목적어죠. 자, 아주 깊은 아, 하면은 원래 resource는 자원이죠. 자원인데 원천, 이야기 원천을. 잠시만요. 전화가 또 무조건 공이랑 공칠공은 끕니다. 저는. <laughs> 자, for some hilarious tales. 뭐를 위한이냐면 for가 일단 전치사로 쓰였고요.
전치사,
자, some 이렇게 복수로 썼으니까 우리 이제 tales의 s 같이 잡아주시고 hilarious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완전 웃기는 뜻인데 재미있는으로 어, 이야기를 위한 원천을 주었다. 그러니까 얘, 얘가 지금 하는 일이 좀, 좀 버라이어티하고 좀 spectacular한 직업이죠. 그러니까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겠죠. 자, everyone이 다시 주어고요.
주어, 동사,
모든 사람은 pull 땡겼어요. Their blankets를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그들의 the blanket 하면 담요를 뭐 약간 뭐 다 꽉 쥐고 뭐 어떻게 할까, 목 위까지 딱 이렇게 했단 말이죠.
목적어,
on tight까지 표현하는 거 보면은 on tight는 소괄호로 묶을래. 자, 하면은 꽉 꽉 당겼어. 여기서 좀 약간 편안한 느낌이 나죠. 아까 우리가 어디냐면 캠프파이어, 여기 blazing fire에 있었고 그 다음 타이트하게. 자, 그 다음 또 동사는 또 과거일치가네.
일,
어, 이거 왜 이래? 가끔씩 보면 정말 이해가 안 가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건 왜인지 아직까지 내가
일, 동사, 이,
이해가 잘 안 됩니다. 분명히 키보드 매핑이랑 아, 코딩할 때 이런 현상이 안 발생하게 간섭을 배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러고 있어요. 자, 그리고 listened 들었어요. 자, comfortably, 저 엘와이죠. 자, 엘와이가 또 listened 수식해주는 어, 부사로 썼고요. 편안히. 자, in their seat, 그들의 좌석에서. 자, 캠프파이어 주위의 좌석이었겠죠. 자, as the evening wind wound down 썼네요. 자, as는 아, 여기서는 때라고 하는 게 좋겠죠. 맞죠? 해석상. 그래서 as도 한번 표시해 보면은 시간절로 잡을게요, 그냥.
As. 이, 이,
와, 이거 잠깐만. 내가 이거 왜 또 이렇게 되는 거지? 또 가끔씩. 잠깐만.
시간, 때,
됐다. 자, as the evening, 저녁이 자, wound down, wind down, 서서히 끝나다 뜻이에요.
주어, 동사,
wind down이 wound down 과거로 써서 서서히 마무리 되어질 때, 자, Emil and Vicky. 자, 에밀이 또 다시 주어 일 번으로 잡고요.
주어, 일, 주어,
자, 그 다음 비키도 주어 이 번으로 잡고요.
이.
자, headed 동사예요.
동사.
향하다 뜻이에요. 향, 머리를 들이밀다. 향하다. 자, head는 전체 for 같이 잘 써요. head for 어디로 향해 출발하다 뜻으로. 자, for the bed 침대로. first는 그냥 삽입절. 처음으로 떠났단 말이죠. 얘들 제일 피곤한가 봐. 자, with 함께죠. 자, with their sleepy eyed가 또 과거분사로 쓴 어, 과거분사예요. <laughs> 과거분사로 쓴 내가 무슨 소리 하려고 그래. 그래서 여기 자리에 우리 다시 과거분사.
과거분사.
자, 그래서 수동의 뜻까지.
수동.
자, 그럼 sleepy eyed는 눈이 개슴츠레, 눈에 잠이 오는 정도로 잡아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좀 당겨보고 babies를 꺾으려면은 아, 여기까지 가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이들과 함께. 애들이 어린가 봐요. 자, 그 다음 제시 주어 일 번 썼고요.
주어. 일.
자, 그 다음 세라 이 번 썼고요.
주어. 이.
자, 얘는 동사로 volunteered 했어요.
동사.
volunteer면 자원했다. 자원했는데 아, 난 좀 더 있을래 이렇게 하는 거죠. 자, to stay 하는 것을 전체가 묶어갖고 또 to 부정사 목적어.
투부정사.
어, 그래서 목적어까지.
목적어.
자, 그러면 머무르는 것을 a while은 그냥 잠시 동안, for a while에서 똑같아요. 잠시 머무는 것을. 자, before 또 전치사 뒤엔 또 ing 전치사의 목적어 주의하시고요. Before walking to Doucette Girls. 자, 그러면 walking에서는 산책하다 뜻도 있지만 데려다 주다라는 뜻이요. 자, 데려다 주기 전에 누구를? 어, 또 Doucette Girls를. 자, 이게 이름이죠. 어떤. 자, 그러면 walk back이에요. 숙어로는 다시 되돌려서 가기 전에 아이들을. 자, 어디로 데려가냐면 to가 또 다시 전치사 방향을 나타내는 to가 전치사 표현하고요.
전치사.
그들의 campsite로 자는 곳이겠죠. 자, three Phillips kids 주어 일 번. 세 명의 필립스 가의 애들이겠죠.
주어. 일.
자, 그리고 two Doucettes가 또 다시 이 번이에요.
주어. 이.
자, 그래서 컴마 who 썼죠. 컴마 who 썼단 말은 여기서는 두 명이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 보어로 and they로 바꿨을 수 있겠죠. 자, had become 여기서 주의해야 됩니다. 또 had pp. 이전에, 이 여행 오기 전에예요. 여행 오기 전에 대과거로 썼어요. 그래서 과거 분사.
이.
예? 예? 이거 왜 이래 이거.
과, 준사역 동사.
오! 뭐야 이거. 하드디스크가 왜 나와요? 컴퓨터 터지는 거 아니야? 제가 지금 쓰는 시스템이 좀 많이 어,
과거 완료.
꼬여 있긴 한데 다시.
이.
와, 정말 잠시만요. 확인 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다시 좀 정리가 됐는데 좀 시스템을 좀 복잡하게 만들어 놨더니 좀 오류가 잘 나고 있어요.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다시.
이.
또 그러네, 이거. 분명히 정리하고 왔는데. 다시 여기서 관계대명사예요.
관계대명사.
그래서 주격입니다.
주격,
자, 얘는 또 왜 이렇게 또 크게 들어가는 거야? 아, 정말 오늘 좀 다시.
주격.
아, 됐다. 자, 관계대명사 주격으로 복수로 지금 얘를 잡아주고 있고요. who가. 자, 동사.
동사.
had become에서 아까 전에 요 자리가 과거 완료 형태로 썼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싶었어요.
과거 완료,
우와. 아, 이거 왜 이러지? 큰일 났네. <laughs> 이거 어떻게든 마무리는 지어야 되는데, 맞죠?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
과거 완료.
아, 됐다. 자, 되었는데 close friend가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가까운 친구들이 되었다의 목적어로 썼죠, 이 자리에. 아, 겁나네. 갑자기 이거 다 완전 다 날아갈 것 같네. 시스템 잘못하다. <laughs> 자, 그래서 목적어 처리하고 가까운 친구가, 자, 했던 애들이 실제 주어는 얘들이었고요.
목적어.
동사 뒤에 immediately 부사 쓰고요. disappear이 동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immediately 즉시, 자, disappeared 했다가 동사.
동사.
아까 주어는 얘들이었죠. The three Philip kids하고 two 두 세트 얘들이 immediately 즉시 사라졌어요. 자, into가 다시 전치사로 잡았어요. 자, 전치사 표현하고 자, to the safety에서 의역해야 됩니다.
전치사.
자, safety는 아, 안전한 장소라고 의역해 주면 돼요. 자, 장소인데, 자, 어떤 장소냐면, 자, of tent trailer, 텐트로 된 트레일러에, 자, to share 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to 부정사에 또 다시 부사용법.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자, 하면 뭘 위해서냐면 공유하기 위하여. 당연히 stories를 공유하겠죠. 이야기들을. 그 다음 secrets를 공유하겠죠. 재밌겠다, 맞죠? 비밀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아, 그래서 오류가 나는 바람에 중간에 좀 버벅거린 걸 사죄드립니다. 아, 좀 너무 좀 시스템을 과하게 쓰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지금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한꺼번에 돌려서. <laughs> 자, 이거 머리 터집니다. 이거 만들려면. <laughs> 자, 그래서 우리 분위기 문제는 세 가족이 함께하는 마지막 저녁 식사에서 놀러 온 거예요. campsite에, 맞죠? 자, 그리고 답은 cozy, 편안하고 intimate가 뭐냐면 우리가 친근한, 친숙하라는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요걸 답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나왔던 표현들을 다시 몇 개만 찾아보면은, 자, 아까 전에 보시면 아까 delight란 표현, 기쁨을 우리가 기쁜 디저트라고 표현했었던 여기서부터 일단 시작해서 일단 분위기를 가르쳐주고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또 편안함을 느꼈죠. cozy라는 단어를 갖고 오기 위해서 아까 cozy의 대명사인 blazing campfire, bonfire 혹은 campfire 이런 거는 우리가 편안함의 대명사죠. 우리 불타고 있는 캠프파이어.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뭐 굳이 잡자면은 굉장히 또 어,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자, pulled their blanket on tight 이 표현했죠. 우리가 담요를 꼭 위에까지 올리면은 이것도 cozy랑 비슷하죠. 그 다음에 또 확인 사살로 comfortably 하게 라는 표현이 또 여기서도 부사로 정확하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답이 나오기는 힘든 아주 어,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마지막까지 어, 유닛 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